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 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말씀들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우리를 나그네라고 이야기한 베드로가 나그네로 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삶의 태도에 대한 내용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내용들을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정신을 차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여러분에게 주실 은혜를 끝까지 바라보십시오. 여러분은 순종하는 자녀로서 전에 무지한 가운데 따라 살던 욕망을 본받지 말고 여러분을 부르신 분이 거룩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사람들이 되십시오. 기록되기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는 것입니다. 정신을 차리라는 것입니다. 허리를 동인다는 것은 긴 옷을 입던 고대에 일을 하려고 준비하는 자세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이루고자 힘차게 준비하는 종의 자세를 나타냅니다. 이 땅을 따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또한 정신을 차리며 이 땅에서 깨어 있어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고 깨어 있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끝까지 바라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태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 주실 은혜를 바라보라고 합니다. 환난과 핍박 가운데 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마지막까지 소망을 잃지 말고 이 땅을 떠날 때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며 그 은혜를 바라보고 끝까지 박해를 받고 세상을 떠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땅에서 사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룩한 사람들이 되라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기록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거룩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저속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거룩을 추구하며, 타락이 아니라 거룩을 추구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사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가난하든지 아니면 비천하든지 그것과는 상관없이 우리의 모든 행위를 아시고 판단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두려움으로 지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베드로의 권면임과 동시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권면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거룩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보다는 이 땅의 세속적인 것들을 닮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돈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명예를 사랑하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베드로는 우리에게 어린 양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주셨기 때문에 창세 전부터 우리를 알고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바르게 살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시고 그분에게 영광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믿음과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적극적인 사고방식과 긍정적인 생각으로 소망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진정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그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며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이 사실이, 그 약속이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삶을 살고 서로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여러분은 진리의 순종함으로 여러분의 영혼을 깨끗하게 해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청결한 마음으로 서로 깊이 사랑하십시오. 같은 교회에 있으면서도 서로 사랑하지 않고 이름조차 모르고 그가 보이지 않아도 관심이 없다면 그것이 진정한 공동체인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형제를 서로 사랑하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서로 사랑하고 주님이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의 거룩을 닮아가는 그러한 하루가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은 사라집니다. 썩어질 것들입니다. 그러나 썩어질 것들 가운데서도 주님이 썩지 않게 하시는 거룩한 영혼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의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도다. 풀은 시들고 꽃은 떨어지나 주의 말씀은 영원토록 있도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어, 여러분에게 전파된 말씀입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지고 있어도 죽을 때는 빈손으로 떠나가며 이 땅에서 그렇게 오래 살 것처럼 보여도 길면 팔십, 강건하면 구십, 아주 오래 살면 백 세 정도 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풀과 같고 시들고 떨어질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라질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영원한 소망과 은혜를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며 나아갑시다. 오늘 하루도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며 이 땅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주실 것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그네로서 살아가게 하시고 또한 나그네로서 바른 삶을 살게 하시고 거룩하고 은혜를 사모하며 서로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